브리즈번 그 유스 호스텔이 별로는 좀 불편합니다. 경치는 정말 좋은데 혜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기업장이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화장실 타입이 좀 아닌데 화장실도 키를 넣어야 들어갈 수 있거든. 그래서 그게 조금 좀 급할 때 불편하고 또 키를 키를 굳이 내 생각에 이제 키 넣고 화장실 들어가는 거는 그 호주는 그거는 안 씁니다. 그 홈리스, 그 홈리스 화장실 쓰는 거 막으려고 그런 것 같은데 또 뭐 화장실에서 좀 이상한 짓 하는 애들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불편해요. 루프에 풀이 있는데 물이 너무 들어와서 못 들어가요. 아무도 안 들어가. 그냥 어, 경치 좋아요. 근데 경치는 진짜 좋아. 여기서 보면 브리즈번이 쭉 다 보이거든요. 여기 언덕이라서. 경치는 정말 좋습니다. 어, 그다음 뭐 티비 라운지 되게 좋아요. 좀 의자 편하고. 어, 그래. 영어 하나도 못 알아듣지만 뭐 괜히 아는 척 하는 거지. 웃을 때 같이 웃고. 어, 그래서 이제 독서실 있습니다. 독서실이 책상 있어가지고 내 룸메는 나이지리아인데 하루 종일 공부만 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공부하러 호주에 왔기 때문에 자기는 어, 아무튼 뭐 공부만 하더라고요. 그 이제 이게 흑인 특유의 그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와, 이건 진짜 좀 심각할 정도로 암내가 심해. 그 암내도 그 그거 뿌리면 되잖아요. 그거 뭐예요? 그 겨드랑이에 뿌리는 거. 그거 좀 뿌리면 되겠는데 자기는 그런 걸 사용 안 해봤는지, 아, 암내가 암내가 그냥 심한 수준을 넘어서 가지고 그냥 방에 있으면 머리가 아파. 그래서 아무튼 창문 열고 살았어요. 냄새 너무 많이 나가지고. 아, 데오드란트, 데오드란트. 아프리카 사람이라서 애는 없는 것 같고,
암내가 너무 심한데 어떻게 애인이 생기겠어. 데오드란트 바르면 되는데, 아, 자식. 이건 사용 불가한 당구다. 화장, 그 주방은 되게 넓고 좋았어요. 되게 넓고 좋은데, 아, 이것도 참 좋지. 아이디어가 좋지. 요일별로 냉장고 안에 넣어놔야 돼. 그러니까 내가 예를 수요일 할 때라면 수요일 냉장고에 넣고, 어, 목요일이면 목요일 냉장고에 넣고. 이런 시설은 정말 좋아. 이런 거는 진짜, 어, 비냉동식품 보관하는 거지. 이제 내 방에 내 뭐 빵이나 뭐 과일 같은 거 넣어놓는 그런 곳이야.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어, 인종차별 같은 놈들도 좀 있어. 음. 어, 그래서 좀 미친, 이상한 미친놈 일베 같은 새끼가 앉아가지고 혼자 그 이상하게 앉아가 다른 사람 못 앉게 하고 여자 구경하는데, 아휴, 이 새끼야, 니가 눈빛이 일베인데, 씨, 어떤 여자가 말 걸겠냐, 말 걸겠냐고. 아휴. 혼자서 좀 이상해. 좀 이상한 애들도 많아.
항상 혼자서 뭐 중얼중얼 하면서 뭐. 어딜 가나 이제 호주의 이제 가장 큰 단점이 홈리스 많고 알코올 중독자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혹시 알코올 중독자가 말 걸더라도 굳이 대응할 필요 없어. 모른 척하는 게 상책이지. 축구장은 멀어가지고 치어리더가 잘 안 보여요. 관, 그 관중이. 그러니까 막 그냥 막 아무나 막 써. 뭐 써도 뭐 멀리선 보이지도 않으니까. 어, 그래도 좀 항상 뭐 춤만 잘 추면 되지 뭐. 외모가 뭐 중요합니까? 요즘 안 그래도 외모 지향, 외모를 지향하는 사회를 어, 좀 바꾸자 이런 의견이 많으니 뭐 이런 분들이 하는 것도 뭐 관계없죠. 뭐. 어차피 멀어서 잘 보이. 요즘 사람들은 또띠 아예 모르겠지만 또띠라고 굉장히 유명한 이탈리아 그 축구 선수 있었어요. 근데 축구 선수 애인이 왜 좋냐면 축구 선수는 계속 헤딩해서 머리가 나빠. 그 돈 엄청 잘 벌이는데 집에 잘 안 와요. 왜냐면 유럽 리그 자체가 유럽을 계속 돌아야 되기 때문에. 최고의 남편이지. 일라리가 이제 또띠 애인이거든. 자기야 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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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어허 천천히 한 가지씩 물어봐. 그럼 뭐 실화는 아니고 그냥 웃자고 한 소리예요. 일라리가 당신을 바보 취급하는 만담이 유행하고 있어. 셰익스피어 좀 읽어봐. 그러니까 물론 읽었지. 작가가 누군지 생각 중이야. 이제 바티칸에는 마법의 거울이 있는데 거짓말하는 사람을 사라지게 한다. 어, 비에리, 가투소, 또띠. 하, 이건 진짜 이천이 년도 아마 이거 아는 사람들 옛날 사람이다. 이천이 년도 월드컵 때 사람이거든요. 이 사람들이. 아시는 분 옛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비에리가 내가 가장 훌륭한 축구선수다. 권투선수 출신인데 좀 터프한 놈이 있어요. 뿅 사라지고, 가투소가 나는 잘생겼다. 그러니까 뿅 사라졌어. 그래서 또띠는 가슴을 졸이면서 불안한 마음으로 거울 앞에서 말했지. 내 생각에는 이러니까 펑 하고 사라졌대. 또띠가 이제 몰디브 가는데 아침은 아홉 시 열두 시, 점심은 십삼 시 십오 시, 저녁은 이십 시다. 아, 곤란한데. 그럼 비치에 갈 시간이 없잖아. 또띠. 아, 그러면 십 번 눌러주세요. 이러니까 어, 죄송해요. 제 전화는 구 분밖에 없는데. 입양을 결정하기로 한 또띠는 캄보디아 가서 몇 개월짜리 아기를 데려오기로 했다. 근데 학원장이 왜 캄보디아어를 배우고 싶습니까? 아, 캄보디아를 입양했는데 곧 말을 시작할 텐데 뭐라고 할지 궁금하다.
또띠? 기자가 섹스? 이런. 한 주에 두 번 하죠. 성이 또띠. 그러니까 성이, 성이 또띠인데 이제 남자네 여자나 물어보니까 한 주에 두 번 합니다. 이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남자인지 여자인지 말해라고 이러니까 그런 건 상관, 관계없어요. 이건 좀 웃기는데 이거 써먹어야 되겠다. 브라우스를 입고 싶어 했다. 저 브라우스 때문에 살쪄 보일까? 왜 저거 먹으려고? 사냥을 갔는데 총을 잘못 쏴서 또띠가 패닉 상태에 빠졌다. 어, 살려주세요. 내 친구가 죽었어요. 친구분이 죽은 게 확실한가요? 기다리세요. 또띠는 부상 입은 몬텔한테 가서 총을 쏘고 난 뒤에 오케이, 죽었어요. 이젠 어떻게 하죠? 훌리건이 있어. 이제 이제 또띠 싫어하는 또띠 싫어하는 훌리건이 곰이랑 뱀이랑 또띠랑 방에 갇혔는데 총알이 두 개다. 어떻게 하느냐? 또띠한테 두 방 쏜다. 아, 이제 또띠를 싫어하는 편이구나. 이것도 좀 재밌게 하면 되게 웃기게 하겠는데 되게 좀, 좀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는. 나는 개인적으로 그 약재환이 싫어하거든. 약재환. 그러니까 그래서 엔씨 팬과 어, 약재환이하고 호랑이와 사자를 넣었다. 근데 엔씨 팬이 총알이 두 발밖에 없다. 총이 두 발밖에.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럼 약재환을 두 번 쏜다. 뭐 이렇게 좀 재밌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또띠가 여자친구한테 전화했다. 퍼즐 맞추는데 조각이 똑같아서 완성을 못하겠어. 맞추면 뭔데? 큰 수탉이 그려져 있어. 근데 안 만들어져. 어, 그래 알라리가 집에 가서 같이 해보자. 일라리가. 그러니까 퍼즐 상자를 보고 콘프레이크 상자는 이제 하지 말자. 그러니까 콘프레이크를 맞추려고 했구나. 아, 이거 좀 웃긴데. 기자가 이라크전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이라크에 아는 바는 없지만 좋은 경기가 될 겁니다. 이라크 전쟁을 의미했는데. 몇 개 그래도.